안녕하십니까. 서산시의회 의정뉴스 아나운서 가경입니다. 서산시의회는 6일부터 8일까지 본회의 2일, 상임위원회 1일 일정으로 3일간 제288회 서산시의회 임시회를 운영했습니다. 이번 서산시의회에서는 3일간 조례안 14건, 동의안 7건, 칠전리 부숙토 및 현대오일뱅크 페놀 관련 환경오염 대책 특별위원회 활동 중간 보고회 건, 기타 2건까지 총 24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먼저 김맹호 의장의 개회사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부터 8일까지 3일 동안 제280회 88회 임시회에서 시민생활과 밀접한 11건의 조례안을 비롯해 총 20건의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무엇 하나 한치의 소란도 없이 심도 있는 검토와 심의로 시민들로부터 부여받은 권한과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겠습니다.
임시회에서 의원들의 5분 발언이 있었는데요.
오늘 본 의원은 드론을 활용한 유해 야생동물 포획단 운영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지난해 11월 부석면의 한 갈대밭에서 야생 멧돼지를 포획하던 엽사가 동료 엽사의 총에 맞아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나마 최근 충청남도가 정부 2023년 과학기술 활용 주민공감 현장 문제 해결 공모사업에 응모한 센서 및 IT 기술 융합을 통한 오인 사격 방지 시스템 개발 과제가 최종 선정됨에 따라 안전 문제가 해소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이에 더해 드론을 활용한 유해 야생동물 포획단 운영 도입을 제안합니다.
서해안 고속도로를 지나는 모든 사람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이순신 장군 동상을 건립하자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우리 서산시에서도 2층 시티투어버스를 선제적으로 도입하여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부춘산에 있던 봉화대를 복원하여 우리 서산 시민들에게 돌려드리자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우리 서산 시내에 10제곱미터 이하의 시유지가 일반 재산, 행정재산 포함하여 639필지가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그 한 필지 한 필지에 5그루씩의 나무를 심을 경우 3,000그루 넘는 나무가 서산 시내를 뒤덮을 것입니다. 팔봉 구도항을 아주 특색 있는 항구로 만들어서 오감만족 관광도시에 걸맞는 마을로 만들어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도시가스 소외지역 해소를 위한 정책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도시가스 소외 지역을 해소하기 위해 무엇보다 예산 마련에 적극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소외 지역의 에너지 복지 향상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도시가스 공급업체와 협력하여 공동투자와 같은 방식으로 비용을 절감하기 위한 노력도 필요합니다. 도시가스 혜택을 받지 못하는 곳이 없도록 서산시는 정책 행정을 펼쳐주시고 공급업체는 이에 부응하여 소외 지역의 에너지 환경을 개선하는 데 적극 나서야 합니다.
1차 본회의에서는 가선숙 의원이 대표 발의한 시민의 안전을 위한 치안 예방과 묻지마 범죄가 급증하는 때에 이에 대한 대응 강화를 촉구해야 한다는 결의문이 채택되었습니다.
최근 무차별적이고 예측하기 어려운 묻지마 범죄의 급증으로 인해 국민들의 불안감과 두려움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정부의 경찰 및 관련 기관의 묻지마 범죄 예방 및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국민의 안전의식 향상을 위한 교육 및 홍보를 강화하며 공공장소 및 위험지역의 보안을 강화할 것을 촉구합니다. 첫째, 국가는 묻지마 범죄 예방 및 대응 체계를 강화하라. 둘째, 국민의 안전의식 향상을 위한 교육 및 홍보를 강화하라. 셋째, 공공장소 및 위험지역의 보안을 강화하라. 이러한 조치들은 단순히 범죄를 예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의 안전망을 강화하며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2차 본회의에서는 칠전리 부숙토 및 현대 오일뱅크 패널 관련 환경오염 대책특별위원회의 활동 중간 보고가 있었습니다.
지방자치법 제64조 서산시의회 기본조례 제39조 내지 제41조의 근거에 따라 직접 조사가 가능한 부분은 자료 제출과 현장 방문을 통하여 확인하고 이의의 부분은 조사 등 조치 규정을 근거로 협조 요청과 간담회 등을 통하여 활동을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2023년 3월 21일 제283회 서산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의결로 설치하여 활동하고 있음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이후 4차에 걸친 특별위원회의 전체회의를 포함하여 20여 차례의 간담회 및 현장 방문과 조사를 실시하였고, 현재까지 특별위원회 위원들은 매주 월수, 금 3차례의 정기적인 내부 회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위원회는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하여 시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 재발 방지와 피해 구제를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제288회 임시회의 주요 안건입니다.
서산시 침수방지시설 설치 지원에 관한 조례안, 서산시 지역자율방재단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서산시 영유아 발달 지원에 관한 조례안, 서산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서산시 시설공자 하자관리에 관한 조례안, 만나이 정착을 위한 서산시 조례 일괄 개정 조례안, 주식회사 대상 그린콤플렉스에 대한 현금 출자 동의안 등 19개 안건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서산시 주민자치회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서산시 지방대학 및 지역인재 육성에 관한 조례안은 수정 가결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풍성하고 즐거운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